비트코인 최저점 나왔다 안 나왔다 또 쓸데없이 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결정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최저점 나왔습니다. 네, 주억맨입니다. 정신 나간 코인판입니다. 아니, 불과 3주 전에 90K대였는데 앞자리 4번 바뀌고 50K대 찍고 왔습니다. 이건 뭐 역겨운 걸 넘어서 실제로 저는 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쿠팡에서 새로 주문한 키보드가 오늘 도착해서 부랴부랴 영상 찍어서 올립니다. 시작할게요. 일단 지난 영상을 제가 이때 올렸습니다. 긴급 영상이었습니다. 내용이요. 패닉 셀 하면 안 된다. 저점 방금 나왔다. 지금 팔면 동네 바보 되는 거 한순간이다. 영상을 금요일 점심 12시에 올렸는데 그 뒤로 계속 올랐으니까 타이밍 좋았죠, 솔직히. 그 전에 최저점에서는 추가 입금하고 추매하는 것까지 싹 다 보여드렸고요. 이번 폭락 최대 수혜자가 아마 저일 겁니다. 이제 와서 보니까 저 자리는 저점처럼 보이지만 당시엔 사람들 싹 다 패닉 셀하고 거의 세계 전쟁난 분위기였습니다. 나름 제 딴은 가장 빠르게 대응 및 긴급 영상 올렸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지난 건 상관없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 하실 건 아마 이거일 겁니다. 지금 나온 저점이 최저점이 맞는지 가장 궁금하실 건데 그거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점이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를 팩트와 논리로만 설명드릴 거고 그냥 팩트 범벅이라서 도저히 반박하고 싶다는 생각조차 안 드실 겁니다. 순순히 제 말에 동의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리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울지 마시고요. 다 큰 성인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건 패닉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극단적 패닉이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역대급 청산 거래량 터졌고 작년 10월 대청산 때보다 2배치 거래량 터졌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 9까지 내려갔고 3년 8개월 만에 최저치 찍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5년 존버하고 14조 손실 봤습니다. 아마 소주 먹고 속된 말로 존나 울었을 겁니다. 전부 객관적 팩트 맞죠? 이때 사람들 심리요. 코린이 평맨 고인물 할 거 없이 싹 다 처물리고 살려달라고 파리 빙의해서 싹싹 빌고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원유뛰어 마이너스 200억 찍고 뻘글 쓰고 있었습니다. 아마 정신이 혼미했던 거겠죠. 심지어 저 때도 저점이 아니라서 아마 최저점에서 마이너스 300억 넘었을 겁니다. 그만큼 극단적 패닉이었고 이 정도 쇼크는 절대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1년에 몇 번 안 터집니다. 상식적으로 가격 앞자리를 3주 만에 4번을 바꿨습니다. 그냥 재해라고 보는 게 맞고 재해가 발생한 자리를 또 깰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모든 최저점에는 다 그럴싸한 스토리들이 있는데 이번 스토리는 꽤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세력 입장에서요. 저점으로 치기 충분하다 말씀입니다. 그럼 뒤늦게 사람들은 여기가 저점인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하겠죠. 한 80K 넘어가면요. 딱 그런 좋은 스토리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나중에 끼워 맞추기 좋은 소스요. 또 하나 힌트 드리자면 그동안 쭉 상승 보던 일부 사람들 갑자기 부랴부랴 시즌 종료 선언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뭐하다가 저점 찍으니까 이제 와서 시즌 종료랍니다. 이거 반대 매매로 너무 좋은 힌트입니다. 그들이 인정했다. 완벽하게 역사적 최저점이 나왔다까지는 제가 확답 못 드리겠는데 적어도 2월에는 다시 못 깰 저점 나왔다고 보는 게 제가 볼 땐 승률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대화 많이 됩니다. 오늘 저점 깬다고 보고 이제부터 하락장 베팅하는 건 뒷맛이 꽤 씁쓸할 겁니다. 냉정하게요. 냉정하게 이미 큰 하락 한 줄기 싹 터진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 폭락이 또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좀 아쉬운 판단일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프랙탈에 대해서 좀 깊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개쩌는 프랙탈 발견해서 제가 두 달 내내 양방향 발라먹는 거 보여드렸고 유튜브랑 태방의 모든 기록 다 남겼습니다. 너무 개꿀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공유 드렸는데 그대로 비트코인 개 날아갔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뭐 잘했을 때 자랑했으면 못했을 땐 사과도 해야죠. 자, 그런데 죄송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프랙탈에서 치명적인 계산 실수가 발견됐습니다. 딱 그거 하나 때문에 모든 게 어긋났습니다. 일단 무슨 프랙탈이었는지 기억 안 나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6월 차트고요. 고점 찍고 하락, 수직 폭락, 외바닥 상승 및 중간 고점 형성, 중간 고점 살짝 뚫기 및 연속 양봉으로 올라가서 상승장 느낌 살짝 내기. 이때 고점 위치는 피보나치 0.382 되돌립니다. 0.382 찍고 또 폭락했고 거기가 최저점이다. 이 프랙탈 그대로 지금 차트에 똑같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점 찍고 하락, 수직 폭락, 외바닥 상승 및 중간 고점 형성, 중간 고점 살짝 뚫기 및 연속 양봉으로 상승장 느낌 살짝 내기. 고점은 정확하게 피보나치 0.382, 지금까지 모든 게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75K를 최후의 저점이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저점이 아니었는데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앞전 포인트가 피보나치로 딱 맞았으니까 저점도 피보나치로 계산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안 했습니다. 과거 최저점은 외바닥 저점과 상해 고점에 피보나치 1.618에서 2.272 사이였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소름 돋는 게 정확히 피보나치 0.618에서 2.272 사이에 저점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프랙탈대로 사실 아직도 제대로 가고 있던 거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셨을까봐 확실하게 말씀드리자면 2월 6일 저점이 굉장히 유력한 최저점 후보라는 말씀입니다. 앞전에 얘기한 모든 내용을 싹 다 무시하고도요. 물론 저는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최저점에서 추가 입금, 추가 매수하고 실시간 브리핑 했던 거고 긴급 영상까지 만들어서 올렸던 거지만 결과적으로 그게 베스트 판단이었던 부분입니다. 이 내용을 알고 보든 모르고 보든 제 대응은 최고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개쩌는 건데 거의 언급 안 하더라고요. 이 차트 2월 8일 새벽 1시 이더리움 1분봉입니다. 갑자기 1분봉 같은 쓰레기봉을 왜 보냐고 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자, 1분봉에서 가시고기 패턴 나왔습니다. 옛날에 둘리 보셨죠? 가시고기, 물고기 패턴 그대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소름 돋는 점이 이 캔들 하나가 10%짜리입니다. 1분봉으로요. 짜잘한 것도 4% 가까이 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이게 가짜 캔들도 아니고 전부 실체결된 볼륨 꽉 찬 캔들입니다. 분당 수십만 개에서 수백만 개 볼륨 터졌고 한 거래소에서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는 수백만 개에서 수천만 개씩 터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1분마다요. 근데 10분을 이 짓을 했고요. 총 거래량은 1억 개 정도입니다. 이번 최저점 볼륨이랑 가시고기 볼륨이랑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눈으로 직접 보세요. 비교하려고 해도 비교 구간 볼륨이 상대적으로 너무 작아서 아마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참고로 이더리움 총 유통량이 1억 2천만 개입니다. 거의 총 물량의 80%치가 10분 만에 터졌습니다. 물론 거래소 봇 오작동 때문에 그런 거라고 말들이 돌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쪽 주장일 뿐이고 저는 쉽게 넘길 문제가 아니라고 보고 있고, 이거 이더리움 먼 일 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 저도 이건 처음 보는 거라 확신을 못 하겠는데, 일단 가시고기 패턴이 이더리움 1970달러에서 나왔으니까 1970달러 지켜줄 때까지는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부터 끼케야 5% 언저리입니다. 1970달러 깨지면 그냥 별일 아니었던 거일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알아두시고요. 핵심만 요약하면 비트코인 최저점 나왔을 확률 굉장히 높고 특히 80,600달러 뚫으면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그쯤 되면 사람들 뒤늦게 최저점 선언할 겁니다. 뭐 당장 횡보하고 발광할 수는 있습니다.
프랙탈 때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점은 못 깼습니다. 일단 프랙탈이 너무 완벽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쪽으로 생각하는 게 굉장히 합리적이고 효과적이고 승률 높다 봅니다. 말씀드릴 건 거의 말씀드린 것 같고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텔방에 올리겠습니다. 요즘 장이 워낙 최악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대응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저는 실시간 대응까지 텔방에 올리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최저점에서 추가 입금하고 추매하는 판단은 그냥 뭐 초대박이었죠. 이 글 올리고 10분 정도 횡보했기 때문에 시간도 충분했고요. 뭐 추매는 안 하더라도 최소한 저점 패닉 셀은 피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유료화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 준비는 끝났는데 최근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오픈 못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정신 없으셨을 거고요. 막말로 저도 뭐 있어야죠. 솔직하게요. 갑자기 오픈하면 뜬금없다 느끼실 거니까 미리미리 조금씩 말씀드립니다. 아니, 무료 급식소도 뒤에서 돈 다 받습니다. 너무 당연한 자본주의 생태계입니다. 이걸 나쁘게 보시면 여러분 직장에서 임금 체불 당해도 사장님한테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 나쁜 겁니다. 사장님 뒤에서 소주 존나 마실 겁니다. 아무튼 이거는 생각 못 바꿔드리니까 조만간 출시하고 공지하겠습니다. 가격 계속 올라갈 거라서 나중엔 사고 싶어도 못 사실 수 있습니다. 무조건 첫 출시 첫 구매 혜택이 가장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쩍쩍!